할렐루야. 오늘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이 새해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맑은 밤하늘에 보면 초롱초롱 떠있는 별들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요즘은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쉽지 않지만 예전에는 은하수까지도 다 육안으로 볼 수 있었죠. 마치 검은색 도화지에 은가루를 쫙 뿌려놓은 것처럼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어느 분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인데 밤하늘의 별들이 여러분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저 밤하늘의 별들을 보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씩은 다 해보죠. 이 우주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 어떻게 저 많은 별들이 생겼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과학자들은 수백억 년 전 이 우주에 대폭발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폭발이라고 하는 것은요, 간단히 말해서 우주가 어떤 한 점에서 탄생해서 그것이 점점 팽창하다가 거대한 폭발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우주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핏 생각하기에는 황당한 말처럼 들리죠. 그런데 과학자들이 이것을 빅뱅 이론이라고 해서 가장 설득력 있는 우주 생성 이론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수백억 년 전의 일을 어떻게 알겠어요? 100년 전, 1000년 전의 일도 사실 쉽지 않은데 억년 전도 아니고 수백억 년 전에 있었던 그 일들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단지 몇 가지 증거들을 가지고 그렇게 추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과학에 보면 법칙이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만유인력의 법칙 할 때 이 법칙이라는 것과 무슨 무슨 이론, 진화론, 오늘 지금처럼 빅뱅 이론이라고 하는 이론은 하나의 가설이고 이론인 거지 이 법칙이 아니에요. 불변의 법칙이 아닙니다. 사실 이 빅뱅 이론 이외에도 우주 생성론에 대한 다양한 그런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장 단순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런 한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문명이 들어가지 않은 한 섬에 손목시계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섬에 살고 있는 원시 부족들이 이 손목시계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손목시계를 난생 처음 보는 이 사람들이 마을 회의를 소집했어요. 도대체 이게 뭐냐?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이런 물건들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도대체 여기까지 온 거냐? 열띤 토론을 하게 됐습니다. 그 중에 그 마을에 가장 지혜롭다고 늘 칭함을 받는 한 부족민이 얘기를 했어요. 아, 이거는 분명히 저 해변의 어떤 바위 하나가 깨져서 여러 파도에 밀려다니다가 풍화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다. 그러면서 바늘도 생기고 또 유리도 생기고 줄도 생긴 걸 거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부족에서 제일 그래도 잘 나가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환호합니다. 이야, 맞다. 참 그럴싸하다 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어떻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우습기 짝이 없습니다. 아니, 어느 문명이 발달한 세계에서 사람이 이것을 만들어 갖고 여기에다 떨어뜨리고 갔는가 보다 생각하면 간단한 건데, 아, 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 알 수가 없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요, 이 손목시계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신비롭다고 할 정도까지 이 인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뭐라고 해요? 단순한 단세포 아메바와 같은 단세포 생물이 수억 년의 진화 과정을 통해서 다세포 생물이 됐고, 그것이 영장류로 발전을 해서 오늘의 인간으로 진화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소위 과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은 그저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보실 때 어떨까요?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야, 내가 너희를 만들었어. 내가 너희를 만들었어. 근데 어리석은 인간들이 계속 모여서는 우리 인간의 이 시초가 이렇게 된 거다라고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만들으셨다 하면 간단한 건데, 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가지고 억지로 꿰 맞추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 이 창조 이야기를 믿지 못하면 우리는 이후 성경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얘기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성경의 이야기들이 모든 기적과 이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말 속에서 먼저 턱 막히니 이 모든 기적과 이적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과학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확인함으로써 믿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믿음으로써 비로소 보는 게 신앙의 세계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를 믿고 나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새로운 거예요. 옷깃에 스치는 바람도, 저 하늘을 나는 새도, 들에 피어있는 그 꽃 한 송이도 하나님의 신비, 그것이 보이고 그 모든 것들이 다 풀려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창조신앙이 뿌리 깊게 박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걸 믿는 게 바로 창조신앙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창조신앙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천지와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시고 심지어 우리 인간까지 지으셨다라고 믿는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주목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이에요. 성경에서 창조하다라는 말은요, 우리나라 말로는 이 한 가지 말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속에서는 네 가지 단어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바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바라. 이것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낸다. 절대적인 창조 행위를 이야기할 때 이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사라고 하는 건데, 이 아사는 기존 재료를, 창조되어지는 재료를 사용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때, 그때 아사라는 말을 써요. 그 다음에 야찰이라고 하는 말은요, 그 창조의 행위 속에 기술과 결과를 강조하는 단어고요. 네 번째 바나라고 하는 말은 재료를 사용해서 어떤 형태를 차곡차곡 차곡 만드는 과정을 강조하는 단어가 이 바나입니다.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네 가지 단어, 이 네 가지 단어 가운데 오늘 창세기 본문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 속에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떤 거였느냐면 첫 번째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바라. 뭐라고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간과 하늘과 땅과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해내셨다는 거예요. 바라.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 우주의 신비를 밝혀보려고 했지만 사실 그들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하나님의 이 창조의 신비 앞에서 고개를 숙일 뿐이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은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과학자는 오직 하나님의 피조물을 관찰하는 사람일 뿐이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세계를, 그 일부를 발견하고 그것을 관찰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는 만유의 인력이라고 하는 위대한 법칙을 발견한 과학자지만 이 위대한 창조신앙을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루는 사과나무 앞에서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요. 왜 사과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까? 우리는 당연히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왜 사과는 위에서 땅으로 떨어질까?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엄청난 이 물리학의 법칙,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거지요. 질량을 가진 물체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와 달 사이에 서로를 당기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달이 지구로 끌려와야지 왜 아직도 안 끌려오고 있습니까? 달은 지구 위에 그냥 떠 있는 게 아니라 지구 주위를 돌고 있어요. 여러분, 대보름에 불깡통 돌려 보셨잖아요? 불깡통을 돌리면 돌리다가 그 손을 딱 놓는 순간 어떻게 해요? 그 깡통은 쉬 하고 날아가 버립니다. 근데 그렇게 날아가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중심에서 딱 잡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달이 지구 주위를 엄청난 속도로 돌고 있는데 이 만유 인력이 없으면 날아갈 텐데 지구와 달의 만유 인력의 그 힘에 의해서 지금 그 거리를 딱 유지한 채 돌고 있다는 거예요. 엄청난 발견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아이작 뉴턴이 발견한 이 물리학의 이 법칙, 이거는요, 하나님이 만들어 오신 수많은 법칙과 이 창조세계의 엄청난 것들 중에 일부 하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발견한 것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극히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이 모든 천체 우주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신비 앞에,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 앞에 겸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면, 제가 이 신앙을 이해한다면 그때 믿겠습니다. 아니, 이 엄청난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와 그 모든 것을 어떻게 이 작은 인간의 이성에 다 담을 수 있겠어요? 마치 이 컵에다가 오대양, 그 엄청난 바다를 다 담겠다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이 광대하심 앞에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창조신앙을 갖고 하나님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8편 1절, 3절, 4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그 손길을 다윗은 창조신앙을 가지고 받아들이니까 그 세계가 전혀 새로운 거예요. 그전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당연함으로 여겼어요. 그런데 이 창조신앙을 갖고 나니까 모든 것 하나하나가 새로운 거예요. 신비로운 거예요. 옷깃에 스치는 그 바람마저도 하나님의 숨결로 느껴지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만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만물 하나하나가 너무나 신비롭고 놀랍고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신앙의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셨다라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1절에 천지를 창조해 놓았을 때는요, 천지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1절 창조가 이루어진 다음의 상태를 2절에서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 이 단어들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살펴보면요, 당시의 상황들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거기에 보면 세 가지 특징적인 단어가 나옵니다. 혼돈, 공허, 흑암이라는 단어예요. 혼돈이라고 하는 말은요, 황폐함을 뜻하는 단어예요. 마치 황량한 광야, 사막, 그 길을 지나는데 원시적이고 정돈되지 않은 무질서한 그 상태를 이야기할 때 혼돈, 이 단어를 사용해요. 두 번째, 공허라고 하는 말은요, 말 그대로 공허함을 뜻하는 단어예요. 외적으로 볼 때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가치 있다고 판단될 만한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 다음 흑암이라고 하는 말은요, 어두움을 뜻하는 단어예요. 아직 빛이 창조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천지가 깜깜했어요. 그러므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하는 뜻은 어떤 생명체도 창조되지 않은 텅 빈 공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 공간은 그저 깜깜한 암흑과 같은 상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면서 그 공간을 그대로 두시지 않았다는 거죠. 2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 찬 그 공간을 운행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운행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무슨 차량 운행하는 것처럼 다닌다라는 어떤 그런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이 운행이라고 하는 의미는 전혀 다른 원어적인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운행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의 원어상 뜻은 마치 어미 닭이 알을 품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알을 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미 닭이 알을 까기 위해서 그 알을 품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죠? 자기 품속에 품고 계속 그 온도를 유지시킵니다. 그리고 속에서는 계속해서 그 계란을 계속 돌려줘요. 그래서 모든 면이 다 그 적절한 그 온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그냥 닭이 그냥 알만 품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안에서 계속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그 의미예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지금 아무것도 없는 이 천지, 흑암과 어둠 그리고 혼돈이 가득한 그 세계를 다니시면서 생명의 창조를 위해서 바쁘게 바쁘게 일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그 텅 빈 천지 공간을 다니면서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성령께서는 바쁘게 열심히 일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도 성령께서는 그렇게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다 같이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떨어져서 그것이 생명으로 음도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끝없이 이 일을 지금 행하고 계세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은 그 누구보다도 바쁘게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찾아가셔서 완악한 마음을 기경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서 싹을 틔울 수 있도록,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바람에 비유하셨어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바람은 불지만 소리는 듣지 못하지 않느냐. 어디서 와서 너희가 바람을 보지는 못해도 소리는 듣지 않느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런데 알지는 못해요. 왜? 눈으로 못 보니까. 근데 그걸 통해서 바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알아요. 여러분, 바람을 눈으로 보신 분이 있습니까? 아무도 못 봤어요. 어떻게 바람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바람이 지나가는 그 자리에는 낙엽이 불고 가지가 흔들리고 하면서 바람이 지금 지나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요. 성령께서 이 자리에 오셔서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아느냐? 내 마음에 감동이 있어요. 내 마음에 눈물이 있습니다. 믿음의 결단이 있어요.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새해 승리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서 막 일어나요. 이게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바쁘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의 창조의 역사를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서 성령께서 일하고 계셔요.
세 번째 창조의 신앙은요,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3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랬어요. 여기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라고 했는데 이 빛은 그저 햇빛과 달빛 같은 그런 단순한 빛이 아니에요. 해와 달은 하나님께서 넷째 날 창조하십니다. 첫째 날 창조된 이 빛은 그 넷째 날 창조된 빛과는 다른 빛이에요. 그럼 이 빛이 무엇일까? 이 빛은 보다 근원적인 빛입니다. 천지 창조 시 지금 하나님께서 처음 빛이 있으라 한 이 말씀은 어두움의 세계, 어둠의 영이 다스리는 혼돈과 무질서한 세계에 질서를 가져다주고 생명의 빛을 가져다주는 그런 빛이에요. 신약에서 사도 요한이요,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빛이라고 표현했어요. 1장 9절에 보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은 이런 빛이 아니에요. 어둠의 영이 이 땅을 다스리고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멸망으로 끌어가는 그 시기에 그 어둠의 영의 역사를 차단하고 이 세상 가운데 밝은 세상을 가져다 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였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국에 가면 해와 달이 없대요. 왜요? 예수님이 곧 빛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그 천국에 가득하기 때문에 특별히 해와 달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어둠의 영은 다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빛이 오면 어둠은 자연스럽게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비유컨대 여러분이 밤늦게 집에 도착했어요. 집에 도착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보니까 깜깜해요. 그래서 전등 스위치에 손을 대서 탁 스위치를 켰어요. 그랬더니 언제 어두웠냐는 듯이 온 집안이 환해졌습니다. 빛이 오면 어두움은 물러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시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의 영들은 다 쫓겨납니다. 우리 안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가득해질 수 있어요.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죄로 얽매려고 했었던 그 모든 어둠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순간 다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오늘 그 예수님, 빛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기쁨으로 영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어둠의 영을 몰아낸다고 푸닥거리를 하기도 하고, 미래를 알지 못하니까 미래를 알겠다고 하면서 점을 치기도 하고, 또 부적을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 뭐 푸닥거리 한다고 해서 액운이 물러갑니까? 부적 가지고 다닌다고 해서 그것이 떠나가나요? 어둠은 빛이 임할 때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의 영들, 우리를 얽매고 우리를 죄 가운데 빠뜨리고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이 모든 어둠은 빛이신 예수님이 올 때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모든 멸망을 이끌고 가는 모든 것들을 다 끝내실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만이 참 빛임을 믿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와서 어둠을 물리치실 참 빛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아직 그걸 잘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아직 그 어둠에 붙들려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는 빛이니 참 빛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세상이 빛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오늘 창세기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셨어요. 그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생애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이 임하고 여러분의 삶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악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 삶으로 바뀌는, 밝게 비춰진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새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보시면서 흡족해 하시는, 여러분의 인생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흡족해 하시는 귀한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